네, 유닛 27 이어서 해볼게요. 자, 현재 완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완료라는 거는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면 have 플러스 pp. 그렇죠? 우리 흔히 ed로 알고 있는 그 형태로 생겼습니다. 자, 얘가 생기면은 우리가 그 동안에 앞에 수많은 문장들은 계속 뭐뭐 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했었어요. 이거 하나로 다 했었어요. 자, 현재 완료는요, 총 4가지의 뜻이 있는데 계속 뭐뭐 했다로 가장 많이 해석이 됩니다. 8, 90% 해석이 된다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제가 하나만 알려드렸었는데 이제부터는 조금 더 다양하게 해석이 될 겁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여백에다가 써볼까요? have 플러스 이제 pp가 해석되는 이제 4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아까 말한 대로 계속 뭐뭐 했다. 계속 뭐뭐 했다. 이렇게요. 자, 두 번째는요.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뭐뭐 해본 적이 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세 번째는요. 뭐뭐를 했다. 혹은 안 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쵸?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뭐뭐 해버렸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석이. 자, 그러면은 이거에 이제 현재 완료의 용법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문법에서 배우실 때는 네 가지 용법으로 나누거든요. 얘는 계속 정 용법. 자, 2번은 해본 적이 있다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얘는 경험. 그 다음에 했어 안 했어, 일을 마쳤어 안 마쳤어 이렇게 되니까 얘는 완료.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서 4번은 뭐뭐 해버렸다. 그 결과 상태를 이야기를 하니까 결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헷갈려 하는 게 완료랑 결과가 둘 다 끝난 거잖아. 이렇게 해서 헷갈리는데, 자, 숙제를 끝냈다 안 끝냈다 일의 끝맺음이 있으면은 걔는 완료라고 하는 거고요. 어떤 상태, 그래서 지금 어떻게 돼버린 지금의 현재의 상태, 뭐뭐 해버린 상태, 자, 그렇게 해석이 되면은 결과라고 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두 개는 다르다. 이거 두 개를 구분을 뭘로 합니까? 해석으로 하시면 여러분이 편합니다. 그쵸? 그럼 이거 해석 4개, 오케이. 이거 외운 것 같아요. 암기하고 이걸로 다 해석되는지 한번 볼게요.
Research 이랬어요. 그 리서치 연구가 has recently found that 최근에 뭐를 찾아냈어, 알아냈어요. 이렇게, 그쵸? 그럼 알아내는 거는 여기 네 가지 중에 여러분 뭘로 해석이 돼요? 저는 4번으로 해석이 돼요. 자, 뭐뭐 해버렸어, 알아냈어. 지금의 상태니까. 그쵸? 알아냈다라는 거를 지금 했어, 안 했어, 완료, 끝냈어, 안 끝냈어 라기보다는 결과로 해석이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알아내버렸어. 지금 상태가 지금 알아냈거든. 최근에 that 뭘 알아냈냐면 lavender. 이 라벤더가 is among the best smells. 얘가 이 최고로 좋은 이 향기들 중에서 향기들 중에서 to help 이 도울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지금 어떤 사실을 알아냈냐면 하면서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거 전체가 목적어로 나오는 겁니다. 어떤 것을 알아냈는지. 그래서 알아낸 것의 내용이 라벤더가 좋은 향기들 중에서 돕는다는 것을 알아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 lower anxiety. 뭘 하냐면 얘가 낮춰줘요. 불안을 낮춰주고 그리고 induce 야기합니다. 잠을 솔솔 오게 한다라는 것, 그 사실을 알아냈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 문법적인 거를 설명을 해준다면, 물론 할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이 궁금할까봐 해준다면 여기에서 있는 이 동사 형태는 이 help가 이 뒤에 목적어를 가지게 될 때 to부정사를 생략할 수도 있다는 거, 생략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라는 거. 자, 그 부분 때문에 여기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온 겁니다. to가 생략돼서요. 그쵸? 뭐 라벤더가 잠에 좋다라고 해석 충분히 잘 됐어요. 자, 186번 보겠습니다. Time travel, 시간 여행이죠. 자, 시간 여행이라는 것이 has been 됐어. 어떻게? 계속 뭐뭐였어. Common plot device 여기까지 끊어서 굉장히 흔한 이 극을 만드는 그런 장치예요. In science, 과학에 있어서 시간 영화, 과학 영화에서 시간 여행 많이 하니까 science fiction, 그쵸? 공상 과학 지금 소설 혹은 영화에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자, since 언제 이후로? 19세기 이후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계속 뭐뭐 했다 이 첫 번째 뜻으로 해석하시면은 잘 하신 거예요. 그쵸?
자, 그럼 또 넘어가서 이 뒤에 거를 한번 제가 해석을 해볼게요. I've been clearing out. 나는 내가 have been ing 계속 청소를 하는 중이었어. 그래서 have cleaned에다가 be 플러스 ing 지금 뭐뭐 하는 중이야 라는 걸 더해줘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막 지금 청소를 하고 있거든. 어디를? 내 다락방. 여기서 attic 하면 다락방이에요. 다락방을. All evening 밤에 계속, 그치? 그럼 밤새 계속 청소를 했거든. Just discovered. 그러다가 just 지금 막 발견했어. 뭐를? 내 오래된 앨범을 발견해냈어. 그쵸? 그래서 아, 발견을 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충분히 해석 잘 되고 있어요. 네 개 중에 우리 have pp를 봤을 때는 네 개 중에 하나로 여러분이 해석이 잘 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ave pp, 여기서도 pp 이렇게 해서 괜찮죠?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었어요. 이걸 문법으로 들어가면 어려운데 해석하는 데는 해석이 잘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anyone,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has never made a mistake. 실수를 전혀 안 했던 그런 사람이 있어. 이렇게 됐어요. Has never tried anything new. 아, 실수를 한 번도 안 했던 사람은 전혀 해본 적이 없지. 어떤 거든 새로운 것을, 이런 말이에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일단 네, 해석은 됐어요. 여기 have pp 들어있지만 실수를 아예 해본 적이 없다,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해석되니까 경험으로 해석이 되지만 이거를 have pp의 경험적인 용법 이거를 떠올릴 필요는 없어요. 자연스럽게 지금 잘 해석이 됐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실수를 안 한다는 건 뭔 말이야? 새로운 걸 한다는 거야, 시도를 안 한다는 거야? 시도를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자꾸 시도해야 실패가 생기고 또 성장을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니까 실수할 일도 없겠지. 그러니까 뭐예요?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새로운 걸 도전해라. 그리고 실패도 많이 해봐라. 그래야 성장할 거야. 라는 식으로 해석이 아마도 되겠죠. 자, 여기 가서 189번 그럼 또 해석해 보겠습니다. Some birds, 어떤 이 새들이 있거든. 그 새들이 어떤 새들이냐면 여기서 컴마 컴마 해가지고 이렇게 또 꾸며주니까 such as 예를 들면 이런 뜻이니까요. 여기서 ostrich 이거는 그 타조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penguins 여기 타조랑 펭귄 얘네들, 자, 얘네들 이런 새들이 have lost 잃었어요. 자, 잃어버렸습니다. 뭐뭐 해버렸다. 이렇게 해석되죠. 뭐뭐 해버렸어요. 잃어버렸어요.
4번으로 해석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4개 중에 해석을 안 해봐도 잃어버렸군 이렇게 충분히 해석이 되니까, 그쵸? 그래서 암기를 하면 너무 좋고 암기를 안 해도 자연스럽게 해석이 잘 됩니다. 자, 그들의 능력을 잃어버렸는데 무슨 능력? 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렸어. 이렇게 됐어요. 자, so 그래가지고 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려서 their body structure, 그들의 이 몸의 이 구조가 structure가 is specialized, 특화돼 있거든. for 어디에 있어서 running, 달리기나 swimming today, 수영을 하는데 오늘날은 그렇게 됐어요. 날지 못하니까 다른 능력이 생겼어요. 라고 해석하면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쳤고요. 그 다음에 천일문 핵심편 28번 이어서 바로 보도록 할게요.